어,
아, 진짜로?
어, 떴어.
거우 형.
지금 들어왔잖아.
나는 왜 안 뜨냐? 형 지금 떴, 형 들어왔다고 내 방송에?
어.
나는 어떻게 봐, 형을?
야, 여기 많이 들어온다. <laughs> 많이 들어온다. 여기 많이,
어떻게 들어와? 내 걸 들어온다고 지금?
지금 막, 막 들어온대. 블랙, 시티야. 어, 와.
뭔데? 야, 이거 비번 걸은 거 같은데?
<laughs> 이거 안 걸었는데.
비번 걸어인데 나?
아니야. 아프리카, 바보야.
그래, 아프리카 나, 난 안 보여. 형, 내 지금 얼굴이 보여?
어, 보여.
내 목소리는?
잘 보여.
잘 보인다고?
잘 보여.
오, 야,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여러분들 지금 채팅을 못 봐요. 어떻게 보는지도 몰라요. 야, 이거 어떡하냐?
아, 진등이도, 진등이? 어, 진등이도 왔네.
진등이도 왔다고?
어, 또 진등이.
<laughs>
잉 하면서 왔네.
야, 아니야. 잠깐만 기다려봐, 얘들아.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
뭐야.
설정 시작.
<laughs> 야, 이거 소리, 소리 꺼놨구나.
잠깐만. 채팅창. 화면 보기. 채팅 한 번만 쳐볼래?
채팅?
어, 채팅 아무나 한 번만 쳐봐. 어, 야, 나온다. 마항진이 크크크크크.
어, 맞다.
아, 안녕하세요. 네.
미치겠다.
아니, 지금 이게 안 보여. 야, 지금 아프리카 스물, 스물일곱 분이나 들어왔어. 죄송합니다. 지금 이거.
야, 바로 들어왔어, 바로.
그리고 누가 들어왔는지 안 보이니까. Let's go! 어서와. 어. <laughs> 어서와, 어서와. 야, 이거 헷갈리는구나. 목소리 괜찮아요, 여러분들? 제가 음악 한번 틀어볼게요. 좀 크면 얘기해줘. 알았지? 아, 오랜만입니다. 우리 V 블랙이도 어서오고. 어, 다들 어서와. 어때? 좀 크니? 음악 소리가? 괜찮아? 야, 이거 지금 키려고 한 게 아니거든? 잠깐 시험하려고 하는데 없음이 하, 거우 오랜만이다. 그래, 다 오랜만이다. 어, 목소리가 묻혀. 자, 나도 지금 저거를 좀 이렇게 바꾸고 싶은데 안 돼, 안 돼. 어, 절세미인 와이프 어디 가셨음? 잡아라! 어, 아, 지금 테스트 방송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네네네. 잠깐 테스트 방송하고 있고. 아, 이제, <laughs> 아, 이제 방송을 좀 하려고 하는데, 음. 아이고, 우리 세라도 또 왔네. 어, 야, 세라, 너 그 바꿔라. 어? 하, 진둥아. 야, 열혈 빨간색. 정말 오랜만에 본다. 오랜만에 목소리 듣네요. 아, 이제 조만간 자주 볼 거야. 어, 형은 이제 유튜브랑 어, 트위치랑 아프리카랑 같이 해가지고 어, 같이 방송을 할 생각이라. 어, <laughs> 많이 늙었지? 어, 많이 늙었지? 아, 이거 여러분들 시험 방송이에요. 네, 지금 뭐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래도 다행인 게 여러분들 글씨가 이렇게 여기 나와줘가지고 글씨를 읽었어, 읽을 수 있어서 너무 좋네. 어, 음, 컨텐츠 뭘로 볼게 하면 리니지는 안 할 거예요, 여러분들. 어, 지금 뭐 로스트 아크도 있고 뭐 배틀그라운드도 있는데 돈 들어가는 게임은 안 할 거야. 어, 이 슈발다가 돈 들어가는 게임 하다가 아, 이건 진짜 아닌 거야. 할 이유가 전혀 없는 거야. 음, 거우형 컨테이너 무너져가지고 묻힌 줄 알았어요. 나가 이 자식아. <laughs> 일하다가 알람 울리길래 잘못 본 줄. 아, 그랬어? 미안해. 어. 어쨌든 뭐 컨텐츠는 여러분들 뭐 여러분들이 편하게 방송 볼 수 있고 우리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할 거라. 어, 굳이 뭐, 야, 유튜브에서도 한 명이 들어왔는데? 어? 유튜브는, 유튜브나 비공개로 해놨는데? 어? 아니, 내가 비공개로 해놨는데 이걸 어떻게 뚫고 들어오는 거지? 어, 힐링 선거 어서 오고. 아, 지금 그 잠깐 그냥 이렇게 시험 방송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뭐 이렇게 너무 많이 들어와서 보지 말고. <laughs> 허당이라니, 씨. 저 사람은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알람 보고 거우인 줄 알고 눈 몇 번 비비보고 봤어. 왜요? 많이 늙었나요, 제가? 아니, 씻지도 않고 한 건 있어. 근데 많이 늙었나요? 네. 아이고, 거우다. 이거 유튜브 아이디인가 보다. 이거 보니까 얘들아, 이게 채팅창이거든? 아이 씨발 뭐야 이거. 이게 채팅창이거든? 아프리카 도우미에서 그 주는 거? 어, 헬스 깨지셨네. 그러니까 형이 지금 많이 지금 어, 못 먹고 우리 세라가 밥도 안 주고 어? 그러고 있어요, 여러분들. 음, 어서들 오세요. 어쨌든 이게 지금, 야, 내가 신기한 걸 얘기해 줄게. 내가 원래 리니지 방송은 원컴으로 가, 원컴으로도 가능해. 그래서 원컴으로 방송을 했었는데 지금 투컴 방송을 하려고 세팅을 하다 보니까 미치겠는 거야. 그래서 시험 방송을 한번 해보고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목소리 괜찮아요? 여러분들? 이거 지금 목소리 괜찮나요? 목소리가 좀 괜찮게 나와야 되는데. 괜찮아, 괜찮아? 그러면은 내가 그 뭐야, 이거 에코도 한번 집어넣어 볼게. 노, 노래 한 곡을 안 되나요? 아, 목소리도 작다고? 진짜 작아? 아, 그러니? <laughs> 뭐 어찌됐든 여러분들 저를 기억해 주시는 분들이 그래도 몇 분 계셔가지고 기분은 좋네요. 어, 진짜로.
어, 저를 기억해 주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셔가지고 저는 굉장히 기분이 내일은 내일은 못할 거예요. 왜냐면 아직 세팅을 못 잡았어. 투컴 방송이라. 아마 이번 주나 다음 주에 무조건 방송 시작하니까 좀 기다렸다가 어, 이 새끼 방송하네 그럼 잠깐 들어와서 보고 또 어, 못하면은 또 욕도 해주고 그래. 알았지? 소리가 작다고? 어떤 소리가 작아? 마이크 소리가 작아? 내 마이크 소리가? 키워줄게. 존나 클 것 같은데. 어, 지금도 작아? 지금도 작아! 마이크가 되게 작아요. 더 더 더 더 슈발 최고로 올린 거야. 야, 여기에 이거 인터페이스거든? 이거 지금 최고로 올린 건데? 작아요. 이거 거짓말하는 것 같은데 니들. 진짜니? 진짜 작니? 피씨인데도 작다고요? 어, 거우 올만이다. 아, 다들 올만이에요 진짜. 네. <laughs> 슈발 답이 없다. 나가 이 자식아. <laughs> 어. 아니 그러니까 이거 큰일 났네. 뭐 어쨌든 저는 이거 세팅을 다시 봐야 될 것 같아. 마이크를 어떻게 키우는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투컴 이게 보여줄게 얘들아. 이게 원컴이잖아. 내 컴. 이게 옆에 거 보는 거. 그 다음 이게 송출용 피씨야. 요 밑에 있는 이 송출용 피씨야. 근데 마이크가 작다고 하니까 아이 뭔 아니에요. 지금 별풍선 주시면 안 돼요. 발토비아님 별풍선 안 주셔도 돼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아니 뭐 지금 복귀한 거 아니야. 여러분들 지금 복귀한 거 아니야. 지금 시험 방송하고 있는 거야. 아 슈발 기분은 좋네. 흉 받으니까 왜 기분이 좋아지냐. 어, 어찌됐든 지금 풍 안 주셔도 돼요. 아시겠죠? <laughs> 어, 뿌띠의 마망 어서 오고. 어, 우리 여러분들 어, 조금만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네, 목소리가 지금 어떻게 키워야 될지 전 모르겠고 지금 다 지금 아예 적응이 안 되니까. 음, 거우 목간통서 봤는데 가운데 다리 가지 달고 다니더라. 나가 이 자식아. 아, 웃긴 놈들 역시 아프리카인가? 어? 우리 형님들 역시 아프리카인가? 어. <laughs> 야구 끝나니까 오네. 아이 뭐 에스케이가 이길 줄 알았어. 난 김광현이가 나올 줄 알았어. 어. 어찌됐든 지금 글씨 안 보이는 사람은 뭐야? 여러분들 이거 뭐예요? 글씨가 안 보여. 어? 이런 슈발 개똥 같은 누나닝 뭐지? 다니 뿌뿌. 다니 뿌뿌. 야 이거 웬 기적 같은. 니들 건빵이냐? 건빵 글은 읽지 말라는 건데 이거? 맞니?
야, 건빵글은 읽지 말라는 거야 이거. 투망. 나 리니지 얘기하지 마 슈발. 음악 소리는 크네. 야, 이거를 건빵 애들 거는 아예 채팅을 읽지 말자라는 어 이런 취지에서 이렇게 만든 것 같은데, 야 건빵, 야 니들 거 못 읽으니까 네가 했어. 내가 한 거야? 힐군이 어디다 버렸어? 힐군이 있어 얘들아. 내가 한 거라고? 내가 어디다 해? 채팅창 이거 다 있는데 닉네임 건빵 채팅. <laughs> 아, 내가 했네. 그지? 이거 내가 한 거 맞네. 아씨 건빵들 씨. 건빵 까만색에 그럼. 건빵 새끼들 까만색 해. 그럼 됐나? 설정 저장. 서포터도 서포터 서포 서포터 서포터 씨. 서포터 줄 거 없는데. 서포터는 보라색 해 보라색. 어 재수없어. <laughs> 됐나 이제? 설정 저장. 어 설정 저장 했는데 왜 안 나오냐? 건빵들은 아직도. 어 나왔다 씨. <laughs> 슈발저 명청함은 변함이 없네. 얘들아 내가 어디 가겠니? 어 <laughs> 내가 어디 가겠니? <laughs> 테스트 방송에서 건빵을 무시하다뇨. 이상한 소리들 하지 마시고요. 네, 어찌됐든 저도 너무 보고 싶었고 어, 여러분들 뭐 조만간 어, 방송 복귀하니까 그래도 오늘 나 키면은 뭐 아무도 모를 줄 알았어요. 근데 이렇게 들어와 주는 거 보니까 깜짝 놀랬고 어, 조만간 어, 좋은 모습으로 재밌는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자반이 자반이 보여줄까? 자반아! 자반아! 일로 와봐. 아 잠깐 와봐. 아 딸내미 다 있지. 어. 아이 보고 싶대잖아. 인사 한 번만 이렇게 하고 가. <laughs> 알았어 꺼져. 아방 알림 떴어요. 야 이거 뭐야? 아니 씨 아이디 보기가 이렇게 힘들어서야. 이거 건빵 탈출들 안 할래 진짜? 멜탈솔 이거 아이디는 어떻게 해야 돼? 아 아이디 여기 또 있구나. 이걸 건빵 자식들은 다 거먹해 씨. 서포터도 아이디. 서포터는 뭐였냐? 보라 색깔. 그래 서포터는 보라 색깔. 좋다 이거. 아니 씨 보기 힘들어가지고. <laughs> 아니 세라는 별로야. 나는 자반이가 좋아. 음, 자반이로 했을 때가 훨씬 좋아. 아 기억 안 나. 어쨌든 누나인데 너보다 누나인지 아닌지는 내가 솔직히 말은 못 해드리겠는데, 음, 결혼하고 착한 누나라고. 그래. 형님 그 밑에 기타 채팅색 전부 흰색입니다. 어디에요?
기타 채팅색 전부 흰색이래. 기타 채팅색. 아, 이걸 어떻게, 뭐 어떻게 받아줘야 되니? 응? 얘들아, 이걸 할 게 아직까지 진짜 제가 지금 이거 방송 투컴 방송 세팅하는데 지금 한 일주일 넘게 걸렸거든요. 컴퓨터 세팅까지 다 해가지고. 근데 이것까지 지금 세팅을 하려니까, 야, 유튜브에 세 명이나 들어왔어. 유튜브 여러분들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제가 트위치까지 할 거거든요. <laughs> 어? 음. <laughs> 너보다 형은 몇 명 없잖아. 뭔 소리야 자식아. 나 되게 어려요. 스물여덟이에요. 이제 스물아홉 됐구나. 여러분들. 실제 나이는 이제 스물아홉 됐으니까. 아니구나. 원재가 삼십이니까 내가 삼십 됐구나. 아니구나. 원재보다 내가 한 살 형이니까 서른하나 됐지. 어, 저는 서른하나, 한 살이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직 결혼 안 했어요. 미혼이에요. 혹시라도. <laughs> 아, 헛소리야. 내가 하는 소리는 헛소리! 알았지? 내가 하는 소리는 헛소리. 들으려고 하지 마. 그냥 이 새끼가 떠들면 아, 또 미친 소리 하는구나. 아, 이 새끼 참 미친 소리 잘해. 그렇게 받아들이면 돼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리고 나는 딱 얘기할게. 리니지 게임은 안 할 거야. 리니지라는 게임은 더 이상 뭐 신섭이 나온다, 리마스터가 나온다. 리마스터가 나오면 모르겠어. 리마스터 하면은 재밌을 것 같긴 해. 근데 지금, 지금의 리니지는, <laughs> 지금의 리니지는 진짜 못하겠어. 난. 리마스터는 우리 와이프가 허락을 해주면 <laughs> 허락을 해주면 할게. 어. 아, 힐군이? 어. 아, 근데 오늘 너무 진짜 방송 할 킬지도 몰라가지고, 네. 정석이랑 왕진이 형이 그 방송 시험 방송 한번 해보자고 이거 좀 잡게 했는데 지금 비로그인으로 비밀번호 했는데도 비밀번호가 안 잡혔나 보네. 음. 계정 남는 거 팔거나 양도 좀 해주세요. 제 계정이 지금 거우형 캐릭이다 그거는 누구한테 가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용기사 계정은 구 대거든요. 제가 방송 쉴 때도 계속 주인이 바뀌어가지고 뭐 몰라. 내 거 핸드폰을 봤는데 구 대야. 이 사람이 한 누군지도 몰라. 지금 연락도 하나. 나 다 해주거든. 그 사람을 일 대로 만, 이 대로 만들어줘 다. 왜 내가 팔아먹었으니까 책임은 져야 될 거 아니야. 구 대인데 모르겠어요. 아, 그거 아이디가 딸기야? 딸기로 됐어? 아, 그래? 음. 정석이 무슨 어플 보냈던데 그게 뭐야? 나도 몰라. 어찌됐든 지금 뭐 이게 기타 채팅색 설정이라는 걸 내가 지금 할지를 몰라가지고 이거를 하면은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아, 미쳐버리겠네. 야, 마이크 막 찌지직 그런 거 없어? 괜찮아? 야, 우리 자반이 완전 완전 더 미인 됐어. 지금보다 훨씬 미인 됐어. 대저형, 대저형님 뭐야, 분양형 아직 안 하실 텐데. 분양형 들어왔니 혹시? 이건 열혈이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를 안 보여줄 개나리 십장생들이. 근데 자고 내가 이거 최대한 노력해 볼게. 나는 지금 마이크 소리를 최대한 높인 거거든? 그런데도 작다 그러면 뽀뽀 여기.
빠뽀뽀뽀뽀.
서준아, 지금 아빠 방송 중이야. 너 나가. 진짜 방송하고 있는 거야. 어, 안녕. <laughs> 어, 야, 그리고 우리 아들내미가 아까 아니구나. 이걸 아니구나. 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들 많이 컸지. 진짜로. <laughs> 음, 분양형 들어왔으면 얘기해라. 진짜. 뭐 어찌됐든. 아유, 모르겠네. 뭘, 뭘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계속 공부 중인 거예요, 저는. 어. 서아도 왔어. 서아도 여기 인사 한 번만 해줘. 오랜만에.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가지고. 어, 서아도 괜찮아, 서아. 어. 뭐가 이렇게 창피한지. 우리 서준이는 유튜버를 시킬 거거든요. 네, 우리 서준이는 아, 서아 왔으니까 크게. <laughs> 아니에요, 저는 결혼 안 했어. 어, 뒤에 딸이라니. 조카야, 조카. 어, 우리 조카야.
잠깐 아니잖아.
조카야, 조카해.
아니잖아.
조카야. 아빠 방송해야 되는데 결혼했다 그러면 안 된다고.
결혼했,
알았어? 아빠 결혼 안 했어.
결혼했어.
안 했다니까?
했어.
안 했어, 자식아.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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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결혼했어. 나 사촌 아니야.
<laughs> 어.
까까까까까까까.
넌 누구야? 아, 너는 조카구나.
잠깐 아니냐고!
어, 어찌됐든.
잠깐 아니야.
여러분들 오늘 제가 방송 키려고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뭐 여러분들 가지고 뭐 무슨 컨텐츠를 할 게 없어요. 저는 지금 이렇게 그냥 오랜만에 본 분들도 있고 해가지고 인사도 드리고 하는 거라, 네, 방송은 아마 이번 주나 다음 주부터 시작을 할 것 같아요.
음.
세팅이 다 되면. 어. <laughs> 아, 애만 낳았다고? 나가 이 자식아. 애만 낳기는 자식아. 어쨌든
아이고, 칠백 명 남았다.
뭐라는 거야? 어? 야, 뭐라, 누가 떠든 거야?
아, 예?
아, 네가 얘기한 거야? 칠백 명 남았다고?
예.
아, 씨, 깜짝이야. 씨. 어, 어디서 이상한 소리 하는 줄 알았잖아.
아, 그 소리 작아요, 지금.
음.
방송 소리 작아요.
어, 니거 소리 잘 나가. 잘 나가나?
아니, 방송 소리가 작다고.
아, 형 방송 소리 이거 어떻게 키우는지 모르겠어. 지금 완전 멘붕 왔어 지금.
음.
음.
그러니까 그걸, 그걸 테스트하자고 오늘 방송을 켠 건데 왜 방송을 하려고 그래요?
아, 형 방송하려는 게 아니라 이게 어떻게 하는지 몰라 지금. 어쨌든 방송은 켜졌잖아. 잘 되고 있는 거지. 잘 되고 있는 거 맞잖아.
방송되기 좋잖아요. 소리가 작잖아 지금.
소리가 작아? 거우님 행복해 보이네요. 감사합니다. 무슨 방송 할 거예요? 뭐 아니 진둥아 지금 방송하는 거 아니야. 지금 풍주지 마. 지금 뭐 아니 지금 풍주면 안 돼.
베이비.
아니 슈마 지금 풍주면 안 돼. 그래도 백 개 받으니까 기분이 좋네. 아니 지금 풍주지 말아요. 네, 풍주지 마. 어쨌든 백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음, 아니 그래도 자꾸만 마이크 증폭 올려. 어, 알아, 알아, 알아. 어, 모든 거 다 해봐야지. 이것저것 다 해보고. 음, 유, 음. 어쨌든 기억해 주신 분들 있어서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어, 또 저렇게 진둥이도 찾아와가지고 이렇게, 어, 그래도 인사도 하고 너무 좋네. 너무 좋고 조만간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게요. 이거 방송 어떻게 끄는지도 몰라요 지금. 음, 로아? 로스트아크가 로아인가? 어, 로스트아크도 한번 해보고, 그 다음 배틀그라운드. 야, 니들 배틀그라운드 나 하는 거 한 번만 봐볼래? 배틀그라운드도 좀 한번 해보고 이렇게 할 생각이야. <laughs> 리니지는 안 해. 그냥 게임 비제이는 할 거야. 모든 게임을 섭렵하는 그런 비제이는 할 건데 리니지는 안 해. 리니지는. 어, 암 걸릴 것 같다고? 아니 그래. 그럼 뭐 배틀 보지 마. 어. <laughs> 시작 안 했다고? 그래, 나, 나랑 같이 하면 되지. 아이디는 만들었어. 시리우스 서버인가? 시라우스 서버인가? 거기에 아이디는 만들었어. 음. 거기에서 뭐 정석이도 하고 있고 왕진이 형도 하고 있고 하고 있는데 어찌 됐든. 야, 나는 이게 유튜브 닉네임 후원 막 씨, 저거 보면 나, 나한테 준 줄 알고 씨 깜짝깜짝 놀래고 있네 진짜. 음, 시리우스 서버. 동생들 만렙이라고 나 캐릭 하나만 달라 그래. 어, 나 캐릭 하나만 달라 그래. 아, 힐군이는 로스트아크를 하려고 했는데 손이 안 간대. 왜냐면은 우리가 기, 우리가 기대했던 로스트아크가 아이온 같은 그런 게임 그런 걸 기대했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 디아블로더라고. 나도 야, 손 또 손을 못 대겠는 거야. 그래픽도 디아블로고 템 떨어지는 것도 디아블로고 다 디아블로인 거야. 그래서 조금 손이 안 가는 부분은 있어. 야, 이걸 손을 어떻게 댈까라는 생각은 들어. 음, 진짜로. 야, 이거 충신이도 오고 이거 시험 방송이야, 여러분들. 네, 시험 방송이에요. <laughs> 방송하는 거 아니에요. <coughs> 어, 우리 충신이 어서 와라. 반갑다, 야, 오랜만이다. 음, 내년에 아이온 투 나온다는데 그때 무조건 하지. 난 게임 비제이니까 게임은 다 알 거야. 새로 나오는 게임, 모바일 게임 빼고 모바일 게임은 못 하겠어.
<coughs> 음. 시리어스 하면 데리고 다닐 거 같이 해야지. 만약에 할 사람 있으면 같이 다 톡 접속해가지고 어 렙업하고 그다음 뭔가 해봐야 지금 재밌게 놀면 되지. 알았지? 그렇게 하자고. 음. 그리고 배그들 웬만하면 내 팬들, 팬분들 중에 배그 잘하는 사람들은 어 나랑 배그도 좀 하고. 알았지? 배그 못하겠다. 그럼 야, 배그는 못하면은 못하는 거야. 형은 진짜 잘하거든. 발소리 하, 그냥 어디에 누가 딱에 총 레이저 바바바바바박. 혼자 가면은 솔, 솔 옆으로 들어가는데 저는 산옥뿐이 안 해봤어요. 뭐 산, 사막이라든가 뭐 이상한 데는 못 해봤고 난 산옥만 좀 못, 모르니까. 와, 그냥 무조건 한 칠, 팔 킬은 하고 오더라고. 음. 딱 들어가면 뭐 따당 쏘고 따당 다 죽어. 그 발소리 나서 가보면 있어. 그럼 또 쏘면 죽어. 음. 근데 무슨 배그가 어렵다네 힘들다네 난 그 부분은 이해할 수 없어. 음, 애기 많이 컸죠. 네, 애기 많이 컸어요. 어찌됐든 뭐 여러분들 제가 어, 이 방송은 조만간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찾아뵙도록 하고 방송 세팅 좀 완벽하게 해서 제가 스트레스 안 받는 방송 환경에서 할 수 있도록 어, 할 테니까 많이 찾아와 주시고, 이렇게 찾아와서 인사해 주는 것만으로도 너무 고마워. 솔직히 고마우니까 어, 많이 찾아와 주고, 음, 기대는 하지 말아요. 그냥 편안하게 들어와서 편안하게 보고 이 새끼가 하는 어 거우가 하는 이상한 짓들도 뭐 보고 와서 뭐 후원도 해주고 칭찬도 해주고 욕도 해주고 해. 음, 알았지? 거우야 나 카이다. 와, 야, 너 오랜만이다. 없음이로 아이디를 바꾼 거니? 오랜만이다. <laughs> 음, 모르겠어. 루아나 뭐 배그나 내가 하고 싶은 거 재밌는 거 할 거야. 음, 그러니까 많이 와가지고 봐줘. 음, 지금 할 수 있는 게 루아랑 배그뿐이 없잖아. 난 모바일 게임은 못하니까 리니지엠 같은 그런 어휴 그런 건 못해요. 음. 거우야 윤주다. 윤주라고? 아이고 어서 와라 윤주야. 테섭은 접었니? 어? 아니 어쨌든 반가운 얼굴들을 한두 명씩 봐. 지금 시험 방송이야 얘들아. 지금 방송하는 거 아니야. 알았지? 재은이 누나 보고 싶어요. 재은이 내가 더 보고 싶다 야. <laughs> 아 재은이야 꼼짝이 형이다. 아이 꼼짝 마라! 아 형들 다 오네. 어, 아직도 리니지에? 응? 리니지 하지 마. 아 리니지 해 해. 당신네들 팔자야. 나는 리니지 못하겠더라고. 형 나 원석이 나가 이 자식아. 아이고 우리 원석이었니? 아이고 내 동생 원석이야? 어서 와. <laughs> 아 되게 신기하네. 음, 그래도 일, 지금 방송 안 한 지 한 일 년 넘은 것 같은데 일 년 한 사 개월, 오 개월 넘었나? 한 일 년 오 개월 됐나? 그런데도 기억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신기하네요. 진짜로. 마지못해 하고 있어요, 형. 내가 리니지를 접고 진짜 리니지를 접으니까 좋더라고. 그리고 다른 게임을 해봤거든? 배그라는 걸 또 해보고 해봤는데 너무 좋더라고. 왜? 돈이 안 들어가니까. 내가 뭔가 손해보는 기분이 안 드는 거야. 음, 진짜로. 그래가지고 리니지는 아유, 리마스터 나오면 또 모르지. 리마스터 나오면 또 모르지만 어쨌든 리니지는 지금 당분간 단, 당분간이 아예 배제를 해놓고 살 거예요. 네. 어찌됐든 우리 여러분들 오랜만에 뵈서 좋았고, 아씨 이거 조만간에 뵙도록 할게요. 네. 개나리 형 머리는 개털이네. 그래 이 십장생아. 어, 어쨌든 거우 이만 가볼게요, 여러분들. 예, 죄송해요. 그 이게 방송을 하려는 게 아니라 시험하려고 한 건데 이게 비번이 어떻게 거는지 몰라가지고 그냥 켜졌네. 어쨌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여튼 톡합시다. 네, 톡해요. 카톡들 주세요. 윤주도 카톡 주고. 음, 갈게. 안녕, 여러분들. 끌지도 몰라. 어떻게 끄는 거니? 이거 그냥 누르면 꺼.